안녕하세요, 똘삼티비의 똘삼입니다. 오늘은 작전명 점심 언제 먹나요? 지금 집에 가고 싶다고 생각하고 있다. 지금 표정 보니까. 어, 난 누군가, 여긴 어디지? 여기가 도대체 어디예요? 좀비 세계? 여기 좋은데요? 아, 집에 가고 싶다. 아군 오인사극은 용납되지 않는다. 아, 이 새끼들이 하라는 대로 하기 싫어. 하이스피드. 하이스피드.
Speed up fever time speed up fever time.
조용해. 아니, 목소리는 왜 그대로 나와? 이렇게 나와야지.
더럽고 추하게 빤스런하지.
뭐야? 이종범, 이종범. 아, 아, 뭔가 보이지 않는 것이 지나갔어 지금. 뭐야, 뭐야, 뭐, 뭐가 지나가는 거야 지금 지금. 이종범, 이종범. 아, 종모성님 지나가셨어 지금. 또 그냥 끝입니다. 매직. 그게 제 답변이에요.